네, 안녕하세요. 브릭스턴 화보 여러분들. 네, 일일 MC를 맡게 된 브릭스턴 킹카 리온 역을 맡은 유태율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두 번째 마지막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입니다. 뭐 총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간단하게 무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교장 역을 맡은 변희상입니다. 일단은 총막은 아니지만 한 회가 더 남았지만 끝낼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그렇네요. 너무 감사했고요. 혹시나 또 이 작품이 올라온다면 네, 그땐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스틴 홍기범입니다. 네, 저도 마지막 공연이 남았지만 우리 지금 마무리하는 태율이 형, 나라 형, 예진 누나, 예은 누나 너무 고생하셨고요. <laughs> 네, 저는 또 마지막에 또 중요한 말들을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 역할의 이서영입니다. 와, <laughs> 일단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도 이제 공연 하나 남아 있는데 후회 없이 즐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 멤버들 막공 축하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율리아 역할의 백예은입니다. 일단 너무 좋은 사람들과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대표님 그리고 무대 뒤에서 애써주시는 스태프분들 모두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앨리스 <laughs> 역할을 맡았던 임예진입니다.
그래도 봐봐요.
<laughs> 저도 예은 언니랑 좀 비슷한 말인데 정말 너무 좋은 컴퍼니랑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그리고 진짜 저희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았거든요. 좋은 사람들 <laughs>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무대 뒤에서 애써주시고 계시는 밴드분들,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라이 역할을 맡은 배나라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올라갔던 이 작품이 매 순간순간 쉽지 않았고 어떻게 하면 관객들에게 잘 전달을 시켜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했었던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그 고민의 시간이 많았던 것만큼 우리 배우들이 정말 좋은 에너지를 무대 위에서 잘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쉬웠다면 저희가 다음 기회에 조금 더 좋은 무대로 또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우리 진원 감독님을 비롯한 우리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좋은 기회 주셨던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출부 음악 감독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리온 역을 맡은 유태율입니다. 네. 그동안 저희 브릭스톤을 아껴주시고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등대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또 무대 뒤에서 저희가 빛날 수 있게 애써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밴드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한 회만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저희가 졸업을 해도 추억에 이렇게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배우들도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그리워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잊지 않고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사진 이쁘게 찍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찍어요?
네. 저희가 앞으로 갈까요?
네.
네. 네. 앉을까요?
네.
네. 네. 네. 자, 찍겠습니다. 저쪽부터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감사합니다. 자, 이쪽. 자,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